각종 건강기능식품 전문 제조업체인 한풍네이처팜. 현재 광동제약, 일양약품, 일화 등 국내 유수의 제약회사로부터 150여 개 제품을 주문자 상표 부착 생산 방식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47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한풍제약의 자회사로서 건강기능식품과 일반 식품을 생산하고 있는 OEM, ODM 전문 회사입니다. 저희 한풍네이처팜은 좋은 제품을 모든 국민들에게 신뢰받을 수 있도록 제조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매출 261억 원을 달성하면서 생산량은 해마다 늘었고, 이는 스마트 공장 도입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우수 의약품에 대한 제조와 품질 관리 기준인 GMP와 OEM 생산 방식에 따른 작업자의 혼란과 어려움이 뒤따랐습니다.
수기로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사람의 판단력에 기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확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GMP 기준과 OEM 생산에 특화되어 있는 제조 실행 시스템, 그 중에 하나로 전자칭량 시스템을 도입해 생산 작업 시간을 줄이고 휴먼 에러를 원천 방지하여 회사의 생산 경쟁력을 높이는 데 목표를 삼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 시스템이 도입이 되게 되면 사람의 수기로 작성했던 것들이 다 바코드로 자동 인식이 되기 때문에 정밀성이 극도로 올라갑니다. 장기 계획을 저희들이 갖고 지금은 시작에 불과하지만 결국에 전 공정에 스마트 공장을 적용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한풍네이처팜의 스마트 공장, 넘버원의 회사로 거듭나기 위한 최고의
밑거름이 되고자 합니다.